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이벤트와 몬스터 도감 후기를 간단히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린이날 시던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어린이날 시던에 다이아를 사용했습니다. 여유가 있었다면 부캐까지 전부 돌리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여유가 없었고 아쉬운 대로 본캐만 다이아를 추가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한 번에 여는 그 쾌감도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한 캐릭터만 모아놓기도 했고요. 저는 약간 그게 있거든요. NC가 얄미워서 좋았던 이벤트도 항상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뭐 so so 괜찮다, 약간 시큰둥하게 표현하는데 이번에는 정말 좋았다라고 말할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뭐 괜찮았던 점을 굳이 말해보자면 일단 편했죠. 시련 던전이었고 시던 클리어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았고, 그리고 완료하면 변코 800개랑 드래곤의 성수 확정 지급했고, 그리고 아이템들이 골고루 잘 나오는 편이었어요. 특정 쓰레기템만 이렇게 몰려서 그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예고했던 아이템들이 그나마 골고루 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물론 가장 원했던 엘릭서 상자랑 각성서 조각 상자, 이거는 조금 덜 나오더라고. 주문서 상자가 제일 많이 나왔고, 그 다음 코인 상자, 변뽑, 습뽑, 엘릭서 상자, 각성서 조각, 이 순서로 나왔습니다. 엘릭서 상자가 조금 확률이 낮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쉬웠죠. 아무튼 이번 이벤트 20다이아를 일주일 동안 썼어요. 140다이아를 투자했는데 그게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로, 뭐 여유만 있었다면 부캐까지 하고 싶을 정도였으니까. 이거 일주일 모아놓은 거 열어보겠습니다. 각성서 조각 상자 1개부터 3개인데 3개 나왔어. Unbelievable. 처음 봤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강화 주문서 상자, 혹시 축주문서 드신 분 있나요? 저는 부캐가 한 개 먹긴 했어요. 그런데 잘 나오는 느낌은 아니었어. 그래도 부캐가 한 개 먹기는 했다는 거, 여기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얄짤 없죠. 주문서 같은 경우는 이벤트죠. 진짜 불만이 있다면 창고 이동 좀 가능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거 진짜 창고 막아놔서 캐릭마다 인벤창 차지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 그리고 코인 상자인데 종합 코인 상자 한번 구경하고 싶네요. 얄짤 없죠? 안 나옵니다. 코인 상자도 전부 열어볼게요. 맛있습니다. 1000개는 절대 안 나오네요. 그리고 변신 뽑기, 이것도 열면은 팩은 안 나와요. 스킬 뽑기, 그래도 두 개씩 나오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날 선물 상자, 여기에선 드래곤의 성수 하나랑 영웅부터 일반 이 사이에 나온다고 했는데 거의 일반 나오더라고. 진짜 운 좋아야 녹색이고 파랑색은 구경을 못했습니다. 14개니까 혹시 모르죠. 파랑색 하나 나올 수도.
어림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유 같은 경우는 바로 먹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점검 후에 삭제되기 때문에 남기시면 안 됩니다. 변신 뽑기권이야 뭐 그지 같겠죠? 안 나옵니다. 혹시 영스 드신 분 있습니까? 영스? 그리고 합성까지 조금 해보겠습니다. 저 이번에 먹었던 것들 일부러 합성을 안 했어요. 아, 건빵은 했는데 녹색부터는 합성을 안 해놨습니다. 과연 파랑색 한두 장은 가져갈 수 있는지 보고 싶어가지고. 인형도 마찬가지. 건빵까지는 했는데 그 이후로는 안 했어요. 파랑색 한두 장이라도 나오는지 살펴봅시다. 8번 합성되네요. 2개만! 바랄 걸 바래야지 내가 진짜로. <laughs> 참나. <laughs> 2개만! 개 주작 게임이고요. 아까 했던 말 취소하겠습니다. 20다이아가 아까워졌어요. 와, 진짜 하나도 안 나올 줄은 몰랐다 진짜. 그리고 몬스터 도감도 오늘이 마지막이잖아요. 몬스터 도감 어디까지 하셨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일주일은 목표를 잡고 이렇게 한 개 두 개씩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퍼졌어. 그래서 퍼진 이후로는 그냥 원래 돌리던 대로 막 돌렸어요. 그래서 돌린 것만 좀 살펴보면은 일단 전설에는 이 썸은 클리어했습니다. 이 썸은 클리어했고 9층은 할락을 했는데 못했어. 올라가서 사냥을 해봤는데 사냥이 되긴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와, 나 진짜 미치겠더라고. <laughs> 300마리 잡고 포기했어요 그냥. 그런데 뇌신 캐릭은 했어요. 뇌신 계정은 이 꽉 깨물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완료했거든요. 이틀 넘게 걸렸습니다. 충전석 먹었던 거 다 써가면서 이렇게 했는데 와, 이틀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만마리 잡는데. 그리고 악몽의 섬 원래 잘 안 돌리는데 이번에 몬스터 도감 때문에 했고, 해적섬도 좀 그냥 저냥 했고, 7층 했고, 8층 했고, 그리고 희귀 어수던은 3단계까지 전부 클리어했고, 알비노 거대 거인의 무덤 했고, 그리고 화던도 3단계까지는 했습니다. 6층 했고 5층 했고, 3층도 2단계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중간에 접었어요. 파멸의 기란 감옥 했고, 라바 했고, 4층 했고, 그리고 일반에서 그림자 신전은 결국엔 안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원래 특수던전 잘 안 돌린다고. 그래도 그 신은 버프 때문에 하는 게 좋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나도 해야지 생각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오늘이에요. 아무튼 보상 받으려 그러는데 코인만 본캐로 받고 나머지는 부캐 경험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도감도 오늘이 마지막이고 이거 다 쳐버리기 때문에 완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쾌 보상 오늘 다 받으셔야 돼요. 참고로 이거 창고 이동이 안 돼서 코인 같은 경우는 본캐로 받는 게 좋죠. 저는 지금 인형 코인을 모으고 있어서 인코로 받겠습니다.
6만 개 받아서 80만 개 됐네요. 80만 개. 와, 얼마 안 남았다 진짜로. 제가 지금 파우스트 만들려고 그러잖아요. 파우스트가 110만 개거든요. 이거를 모을 수 있긴 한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꾸역꾸역 모이네요. 어느새 80만 개 모였고 30만 개 남겨놓고 있네요. 파우스트. 30만 개만 더 파이팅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음번으로 키울 부캐인데 여기 경험치 먹여놓겠습니다. 좋습니다. 쭉쭉 오르네요. 그래서 3단계가 되긴 되나 이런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어수던이랑 화던은 제가 계속 돌리는 사냥터라 그런지 냥냥하게 3단계 뚫더라고요. 와, 이거 창고 이동 안 되네. 각성의 가루. 아, 이런 제기랄. 실수했죠. 축복의 성수 대짜리 먹고 수련해서 전부 도끼로 받아주시고, 그리고 뽑기팩도 2개씩 있는데 여기에서 파랑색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림도 없고요. 바랄 걸 바래야지 내가. <laughs> 솔직히 나 오늘 모았던 걸로 이렇게 해서 파랑색 두세 장은 갖고 가고 코인 써가지고 썬더로 마무리하려고 그랬거든요. 와, 하나도 안 나올 줄은 몰랐어. 진짜로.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지막 1영상 1러시로 이거 요사 하나 지르고 그리고 수호석 3개만 써보겠습니다. 일단 수호석 먼저. 크리스터 이거를 좀 하고 싶거든요. 크리티컬 샷. 그래서 여기에 일단 하나 넣어봅니다. 설마? 뾰로롱? 그리고 요사 부캐로 2층 돌다가 먹었는데 예전에는 갱요사 하나 먹으면 꽤 쏠쏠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꽤 저렴하더라고요. 70다이아라도 벌까 하다가 하나 띄워서 내 컬렉이라도 넣자 라는 마음으로 강젤질 한번 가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세븐! 이대로 끝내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하나만 더 가겠습니다. 해피엔딩으로 끝내고 싶어 진짜로. 돌장갑 각인 하나 만들고 3까지 발라주고 여기에 축제를 발라서 5 만든 다음에 컬렉 넣고 끝낼게요.
5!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내 성질머리 같았으면 여기서 그냥 질렀는데 오늘은 무조건 해피엔딩으로 끝냅니다. 부캐 갑니다. 부캐로 이벤트 축제를 먹은 거 있습니다. 이것까지 씁니다. 진짜로. 무조건 해피엔딩으로 끝낸다. 제발. 아, 진짜 힘들었다. 여러분, P50 올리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진짜. 아, 이거 너무 짜증났었거든요. 진짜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걸 못 끝내고 있었던 게 너무 한스러웠어. 그런데 오늘 딱 끝내네요. 좋습니다. 진짜 어거지에 어거지로 해피엔딩 이끌어냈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